불태우는 의식을 치르기도 했다고도 하죠. 의문을 갖고 이 작품이 가진 문제점을 바라보고자 했던 비평가들이 있었습니다. 우리가 제2의 성이라는 유명한 책의 저자로 알고 있는 시몬 드 보부아르라고 하는 프랑스의 여성학자는 남성 중심 시각을 가진 영미권 작가로 로렌스를 손꼽는데요. 로렌스라는 작가는 남성이라는 성을 세상의 중심으로 삼아 여성이라는 대상을 바라보는 대표자이다라고 본 셈이죠. 성정치학이라는 저서의 저자인 케이트 밀렛이라는 연구가가 로렌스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회자합니다. 실제로 로렌스가 자신의 작품에서도 이 남근적이다라고 하는 그 용어에 집착을 보이기도 하는데요. 케이트 밀렛은 이 부분을 보고 이 모든 세계의 가치가 남성, 그 중에서도 남성의 성기에 집중되어 있다.